안녕하십니까. 2020년 12월 3월 12일 목요일 매일경제신문이고요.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TV입니다. 과천 로또 청약 매월 10만원 22년 부어야 당첨, 이게 오늘의 제목이네요. 과천 제이드자이가 로또 아파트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당첨되면 5억 차익은 예상. 일반 분양 59제곱미터 당첨되려면 통장 금액이 2646만원 되어야. 수도권 15년 이상 통장 14만 개, 실수요자인 그림의 떡, 좌절, 이렇게 소제목이 잡혔습니다. 49제곱미터는 최저금액이 1740만원, 16년 6개월 납입해야 됩니다. 59제곱미터는 과천은 2170만원, 그 다음에 경기권은 최고금액이 2646만원, 22년 납입해야 되고요. 슈퍼통장들의 경쟁이네요. 11월 과천 황금로또 과천 제이드자이 당첨자가 발표된 직후 인터넷 부동산 커뮤니티는 이 같은 평이 쏟아졌습니다. 탈락한 사람들은 청약통장 가입 기간이 13년인데 광탈, 빛의 속도로 탈락했다는 도대체 얼마면 붙을 수 있냐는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공공분양 과천 제이드자이는 무주택기간, 청약통장 가입기간, 부양, 가족수 등을 매겨 고점 순으로 뽑는 민간 분양과 달리 청약저축 납입금액이 많은 순으로 당첨자를 가립니다. 이 때문에 과천 제이드자이 당첨되면 132개 통장 금액이 초유의 관심을 가졌습니다. 시공사 GS건설과 인터넷 부동산 카페 등을 종합하면 일반 분양 최고 커트라인 59제곱미터 A형 24평이죠. 경기지역 청약에서 나왔습니다. 납입금액은 2646만원으로 청약저축이 매월 최대 10만원 가까이만 인정되는 것을 감안하면 매월 최소 10만원 22년간 저축한 셈입니다. 이 아파트는 과천에 1년 이상 거주하고요. 30%는 경기도 1년 이상 거주자, 20% 수도권 거주자, 50% 순으로 공급되어졌습니다. 인기가 높았던 전용 59제곱미터 A형 과천 거주자 커트라인이 2170만원, 경기는 2646만원, 수도권은 2336만원, 경쟁률이 높을수록 저축금액도 컸습니다. 40가구를 보는데 12,184가구, 경쟁률 785대 1, 지원한 59 A제곱미터 경기청에서 가입기간이 22년이 넘는 청약통장이 꽂혔습니다.
과천 제이드자이 과천 지식정보타운의 황금 입지다. 시세의 절반 가격에 분양에 당첨만 되면 바로 5억가량 시세 차익이 보장되는 공공분양입니다. 특히 전체 물량의 80%가 특별 공급으로 풀리고 20% 132가구만 일반 분양으로 공급돼 무주택 서민들의 관심을 높았습니다. 한편 당첨자들도 계약을 앞두고 자금 조달 계획서를 고민이 커질 전망입니다. 주택담보대출 LTV 40%가 적용돼 전체 공급가 5억 3천만 원이 중 59제곱미터 60% 약 3억 1,800만 원을 자력으로 마련해야 합니다. 과천 공공분양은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이 100%인 무주택자가 최소 요건입니다. 지원 최소 요건이고요. 당첨자가 보유한 자금은 분양가를 모두 부담하기 쉽지 않습니다. 정부는 주택 구입을 위한 신용대출, 기타 추가 대출을 다 막아놨습니다. 뭐 하여튼 이렇습니다. 그다음 과천 최소거주 2년 연장에 무주택자들이 부글부글 끓었다는 거예요. 정부 믿고 1년 전에 이사했는데 우리를 투기꾼 취급하냐? 반발을 하고 있어요. 정부만 믿고, 정부가 이제 현 정부는 좀 봐보면은 좀 이렇게 프로페셔널하지 못한 느낌이 좀 강하죠. 주먹 구구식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욕을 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발 재건축 재개발 상한제 또 연기되나, 이게 제목이고요. 국토부 현장 상황 파악 중 수천 명 모이면 감염 확산 우려, 자치구 조합 잇따라 연기 요청, 서면으로 대체 법률상 불가능, 적용 시점 연기 현실적 대안, 국토부 코로나 상황 엄중에 총회 개최 등 일정 예의주시하고 있다. 아무래도 뭐 정부 차원에서도 못하게도 할 거고, 지자체에서도 좀 하지 말란 쪽으로 할 거고, 그 다음에 또 조합원들 자체가 스스로 안 모이기도 좀 할 거고, 그래서 이래저래 결렬되거나 뭐 다음으로 연기되거나 그럴 가능성이 다분히 있어 보이죠. 하여튼 지금 현재 모든 부동산 시장이 코로나 발로 홀딩, 또 연기 뭐 이렇게 되어질 것 같습니다. 이상 재개발, 재건축 상한제 거의 연기될 것 같죠. 하여튼 이런 소식에 있습니다. 향후 그 코로나 바이러스가 얼마나 또 빠른 속도로 번지고 영향력을 미칠지 그거에 따라서 이게 전망이 진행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 이상 전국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